김한민 씨, 권율 장군을 한산 디럭스에
리덕스 아니야, 디럭스야.
한산 디럭스에 무슨 담배인가? 다시 넣은 계기가 뭡니까? 궁금합니다.
리덕스를 디럭스에. 예.
제일 중요한 건 김한민 씨, 권율 장군을 한산 디럭스에 다시 넣은 계기가 뭡니까?
김한민 씨. 약간 느낌은 화가 나신 것 같은데, 그죠?
궁금합니다. 화가 나신 느낌표가 무려 5개나 있어요.
아니, 글씨체가 좀 화가 나셨어요 지금.
화가 많이 났어요?
네, 글씨가 좀 화가 나셔가지고.
예.
디럭스, 디럭스.
리덕스 아닙니다. 디럭스.
이거는 화가 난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가지고 궁금함의 표현인 것 같아.
그쵸? 이 필체가, 예.
김한민 씨. 네.
재민아.
자, 여러분이 앉은 데에서 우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측 뒤쪽에 보면 권율 장군께서 계십니다. 네. 저기 보이십니까?
나대음 옆에
한산이라고 적힌 거기 오른쪽이죠.
네, 박지원 형님 바로 왼쪽에.
네, 바로 우리, 네, 쳐다보고 있죠.
요한이가 쳐다보고 있네. 눈을 부릅뜨고.
여러분, 권율 장군은 바로 김한민 감독님입니다. 와,
에, 아 참. 이게 저기 뭐야, 약간 좀 쑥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사실은 여름 개봉판에 넣을까 말까를 혼자서 정말 그 자아극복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그리고 편집을 했어요.
고민을
그 이유는 결코 내가 못해서도 <laughs> 아니고 그런 게 없고, 그거보다는 영화를 좀 더 컴팩트하면서 그리고 이순신의 해전과 이곳에 좀 더 집중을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번에 들어간 것은 누구죠?
집중하게
누구죠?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번에 들어간 이유는 의병들의 활약이 사실은 웅치와 이치라는 고개에서 벌어진 매우 중요한 전투였거든요.
네.
전라도 방어에 있어서 한산만큼 육지전이 중요했는데 그 정황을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이해를 시켜드리고 또 어떻게 웅치 방어가 이루어졌는지를 신임 전라 순찰사 권율이라는 입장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의병과 육지전의 양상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명징하게 이해하고 또 그 상황에 대한 재미도 더 풍성하게, 이미 이제 극장판은 여름에 극장 개봉판을 봤으니까 그래서 그러한 어떤 서사를 좀 더 풍요롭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지점에서 쑥스러움을 무릅쓰고 <laughs> 넣었습니다.
용의 출현을 봤기 때문에. 예.
아, 막 엄청난 평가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저는 매우 지금 사실 매우 지금 부끄럽습니다. 근데 어쨌든 아, 진짜
<laughs> 네.
Thank you.